가로 육십, 세로 이십, 높이 십오 센티미터 골판지 블록을 쌓아 높이 백오십 센티미터 대형 젠가를 준비해요. 놀이 한 판에 두 팀에서 네 팀이 참여할 수 있는데 한 팀은 혼자 또는 친구, 가족으로 구성할 수 있어요.
가위, 바위, 보로 순서를 정하고 우리 팀 순서가 되면 룰렛을 돌려요. 룰렛은 빨강, 노랑, 파랑, 랜덤 총 네 가지 구역으로 나뉘어 있어요.
룰렛을 돌려 나온 세 개 젠가 블록을 빼내야 해요. 랜덤이 걸리면 내 맘대로 빼낼 블록을 선택할 수 있어요. 각각의 블록에는 부정적인 문구들이 적혀 있어요. 이런 부정적인 생각이 쓰여진 젠가 블록을 무너지지 않게 조심조심 빼내는 게 포인트. 자, 이제 부정 아웃. 아슬아슬 자이언트 젠가 놀이를 시작해 볼까요? 부정아웃 자이언트 젠가 챌린지로 부정적인 감정을 싹싹 빼버렸다면 이제 좋은 기운을 가득 채우는 긍정업 블록 쌓기 놀이를 해보아요. 종이 블록을 하나씩 쌓아가요. 놀이는 혼자 또는 여럿이 팀을 이루어 할 수 있어요. 블록에는 긍정적인 단어나 문장이 적혀 있어요. 긍정 마음이 흔들리거나 무너지지 않게 조심조심 쌓아 올려요. 부정아웃 자이언트 젠가로 부정적인 감정을 정리하고 긍정업 블록 쌓기로 튼튼하고 멋진 마음의 탑을 완성했다면 부정 빼고 긍정 쌓고 자이언트 젠가 챌린지 성공!